좋아요. 모드를 시작하면 매뉴얼을 받게 될 거예요. 알겠죠? 여기서 기본 정보, 제작법, 조작법 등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많은 정보를 볼 수 있어요. 알겠죠? 저도 가이드 내내 이 모든 것을 참고하면서 동시에 순서를 지키려고 노력할게요. 그렇죠? 그럼 먼저 망치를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해 볼게요. 알겠죠? 망치는 이 모드의 기본 도구예요. 알겠죠? 레시피는 간단해요. 보시다시피 철괴 2개, 철블록 하나, 막대기 2개를 제작대에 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망치를 얻을 수 있어요. 이 망치는 광물을 가루로 가공하는 데 사용돼요. 알겠죠? 구리판 같은 판금을 만드는 데도 쓰이는데 보시다시피 망치가 필요해요. 알겠죠? 구리를 넣으면 구리판을 얻을 수 있어요. 이것은 텅스텐 가루를 얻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알겠죠? 망치가 필요하고 석탄 가루나 철가루 같은 다른 유용한 것들도 여기서 볼 수 있어요. 알겠죠? 그리고 이것은 내구성이 있고 수리와 파괴 방지 마법을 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제작법이 있어요. 알겠죠? 각 재료에 따라 다르고 14의 데미지로 상당히 강력해서 도구로서도 매우 좋습니다. netherite는 18의 데미지를 주니까 원한다면 공격용 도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